네, 오늘 창세기 이 장 십팔 절 이십오 절하고 마르코 복음 칠 장 이십사 절 삼십 절의 이 두 말씀을 저는 오늘은 주제를 정하라면 차이는 있지만 차별은 없다. 그게 성경의 가치관이에요. 차별은 없어야 됩니다. 하지만 경계는 있어야 되겠죠. 차별이 없다고 해서 차이가 없는 건 아니에요. 차이가 없다고 차별, 차별이 있는 것이 현실인데, 차별은 늘 말씀드린 차이를 모르니까 아, 이렇게 구별을 하는 것이 아니라 아, 학대하고 이렇잖아요. 이런 일들이 인간 세상에 굉장히 많아요. 우리 신문 또 티비 보세요. 어제는 보니까 어떤 부모 학대해서 아이가 죽었더라고요. 보니까 친어머니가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어, 뭐 옛날에도 뭐 계모라는 말이 있었지만 자기가 난 아들, 딸이 아니라고 해서 그렇게 되는 부분들이 있고, 사실 오늘 어, 성경도 그렇게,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걸 얘기하는, 근데 그렇게 하지 말라 하면 좋겠지만 스토리를 얘기하니까 헷갈리는 거예요. 우리가 한국만 해도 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우리나라는 참 재밌는 나라예요. 남과 북이 딱 갈려있는 것처럼 종교인, 비종교인 딱 갈려요. 종교인 반, 비종교인 반. 그 종교인 중에도 불교 반, 천주교, 개신교 반 이렇게 항상 딱 정량해야 돼요. 정말 우리 그리스도인들만이라도 예수님의, 즉 성경의 가치만 제대로 알아듣는다면 갈등이 많이 줄입니다. 없다고는 할 수 없겠죠. 갈등이 많이 줄어요. 오늘 창세기에서는 사람이 혼자 있는 것 좋지 않아서 그에 알맞는 협력자를 만들어준다고 했어요. 어제 복음에 제가, 어제 강론 때 말씀드렸죠. 하느님이 남자를 먼저 창조했을까요? 여자를 먼저 창조했을까요? 사람을 먼저 창조했다. 남자, 여자는 말이 안 나와요. 어. 사람이에요, 사람. 그때는 남녀 성이 없었어요. 하느님이 만든 건 남녀 성이 없어요. 근데 혼자 있는 게 외로워. 여러분 혼자 있으면 외롭잖아요. 그죠? 안 그러신가? <laughs> 혼자 안 있어 보셨나? 음. 되게 이제 그 이민 간 분들이 뭐 우리 민족이 서로 모여 살지만 저도 가보니까 하루아침에 고향을 떠나서 가봤더니 외롭더라고요. 하루아침에 뭐 동창도 만날 수 없고, 하루아침에 또 우리 부모, 우리 그 형제, 뭐 제 조카 한 번에 딱 끊어지니까 인간의 감정 중 가장 슬픈 감정, 하여간 부정적 감정이 뭐냐면 상실감이에요. 뭐든지 떨어져 나갔다는 상실감인데, 그래서 외로워요. 외로우니까 성당에 가.
외로워서 가니까 성당에 가니까 또 괴로워. <laughs> 그래서 혼자 있으면 외롭고 같이 있으면 괴롭고, 그래서 우리는 외교인이에요. 외롭고 괴로운 사람. <laughs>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면서 그게 인간이라는 건데, <clears throat> 오늘 분명히 사람을 장, 어, 어제 만들었고 오늘은 혼자 있는 게 좋지 않다고 그래서 그에 알맞은 협력자를 얘기했는데, 협력자를 순수 우리나, 우리말로 하려면 뭐 어떻게 하죠? 순수 우리 한국말로 하면은 도움이에요. 도우미. 근데 성경의 언어는 전부 성당에서 안 쓰고 전부 이상한 데, 이상한 거 아니지. 뭐 어디 식당이나 뭐 노래방이나 뭐 도우미로 다 바꿔. 근데 좋은, 그리고 성경, 우리는, 우리 한국 분들은 너무 성경을 정말 현실적으로 많이 쓰세요. 뭐 아담 모텔, 뭐 이브 모텔, 뭐 이런. <laughs> 우리가 좀 성경을 살아야 됩니다. 뭐 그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어, 진정한 뜻은 밖에서 많이 써요. 그래서 오늘 보면, 어, 하느님이, 음, 우리는 도우미로, 그러니까 모든 우리 인간들은요, 부부관계든 친구관계든 도움이에요. 정체성이 도움, 도움은 돼. 근데 도와, 도우는 것도 상대방이 원하는 걸 도와줘요. 내 맘대로 도우면 안 돼요. 도우미가 그런 거 아니에요? 그죠? 도우미. 네. 그런 점에서 또 역할을 우리가 하느님께서 창조하실 때 역할을 다 나눠주셨다. 어, 제가 이제 본당 신부로 와서 이제 삼 주째 돼, 돼가는데, 그러니까 뭐 반가워서 그런지 저한테 많은 말씀하세요. 이것도 해야 됩니다. 저것도 해야 됩니다. 그래서 <laughs> 다 내가 할 수 없어요. <laughs> 얘기했죠. 창조는 하느님이 했지만 오늘 보세요. 각 모든, 여기 나와 있죠. 모든 집, 집짐, 집짐승, 모든 들짐승을 사람이 정하게 한 거예요. 각자의 역할이 있다는 거죠. 공동체가 왜 힘드냐 하면 한 사람한테 모든 집중될 때 번아웃돼서 힘든 거예요. 우리 가정이 그랬잖아요. 모든 게 예를 들어 아버지한테 집중됐다. 힘들어. 어머니한테 집중됐다. 너무너무 그것은 번아웃돼서 능력 문제가 아니라 몸이 완전히 번아웃된다. 탈진이라는 말 아시죠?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할 일이 어떤 걸까를 잘 보는 게 중요해요. 물론 하느님이 우리가 중심인데, 하느님이 말씀하세요 요즘에? 예수님, 하느님은요 신구약 성경 얘기한다면 말이 없어.
<laughs> 그래서 우리도 본당 신부님이 있고 또 사목위원들이 봉사자들이 있잖아요. 물론 사제는 많은 것을 다 감지를 하고 있어야 되지만 역할들은 다 맡아서 우리 보세요. 머리만 쓰면 됩니까? 손발이 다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오늘도 주님께서는 이렇게 창조도 하신 다음에 그 창조의 과정의 역할을 나눠서 했다는 거 서로. 한 사람이 없어요. 수녀님은 수녀님의 몫이 있고 사제는 사제의 몫이 있고 회장님은 회장님의 몫이 있고 구역장님은 구역장님의 몫이 있고 성가대는 성가대의 몫이 있고 그런 거예요. 한 사람한테 집중되면 이게 갈등의 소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노달리타스는 딴 게 아니에요. 같이 보고 같이 합의해라는 거예요. 어려운 말이 뭐 시노달리타스 나오지만 혼자 결정해서 하는 것처럼 갈등과 위험한 게 없, 다, 다치니까 그런 거죠. 요즘에는 그 운전보험도 혼자 운전하는 게 싸고 여럿이 운전하면 비싸대. 그죠? 그런 거랑 비슷한 거예요. 우리 사회에서는 다 이용하는데 성당이나 우리 종교인들은 사회의 이러한 시스템적인 부분이 원조가 이 성경이고 그런데 참 우리는 그 부분에서는 더 가지고 있는 보물들을 발견해야 되지 않냐 생각해 보는 거죠. 그리고 오늘 뭐 길기 때문에 다 말씀을 드릴 수 없지만 음, 하느님이 사람을 창조했고 그 다음에 남자, 여자는 언제 창조했죠? 어떻게 창조했죠? 언제 창조했어요? 어떻게? 동시 창조한 겁니다. 남자와 여자는 동시 창조한 거예요. 예, 여기 나오잖아요. 그 사람을 데리고 오고 그때부터 이 오늘 이때부터 하느님께서 사람 위에 깊은 잠을, 그러니까 남자 위에 깊은 잠이 사람 위에 깊은 잠을 쏟게 한 다음 갈비를 하나 뽑아가지고 살로 메우시고 사람에게서 빼내신 갈비대로 그때부터 처음 나오는 게 여자를, 어떻게 보면 여자가 먼저 창조된 거예요. 여자라는 말이 처음 나오잖아요. 여자를 지으시고 그 사, 그를 사람에게서 데려오시자 사람이 이렇게 부르짖었다. 사람이 누구야? 아직도 이름이 없어. 사람은. 사람은 말이, 그 아담이라는 말도 안 나와. 그리고 저기 뭐예요? 남자라는 말도 안 나와. 뭐라고 했습니까? 사람이 이렇게 부르짖었다. 내 뼈에서 나온 뼈요, 살에서 나온 살이로구나. 그 다음에 나오는 남자에게서 나왔으니 여자라 불리리라. 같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왜 갈비를 뽑았을까? 어떤 분은 그러대. 예.
농담으로 많이 그런 얘기 하는데 머리카락으로 왜 안, 안, 안 했냐? 네? 아니면, 아니면 밑에 있는 뭐 발뒤꿈치를 안 했냐? 갈비를 뽑았다는 것은요, 농담으로 저 그렇게 해요. 아담은 남자를 뭘로 만들었어요? 흙으로 만들었잖아요. 여성은, 여자는 뭘로 만들었어요? 갈비로 만들었어요. 흙이 나, 갈비가 나. <laughs> 이렇게 겉으로만 보면 오해가 십상인데, 갈비를 뽑았다는 것은요, 그 당시 인간관인데 머리 끝부터 발끝에 중심부에서 나온 거예요. 배꼽은 뽑을 수 없잖아요. 배꼽이 없잖아요. 아담이 유일하게, 아니, 남, 그, 그 사람이 배꼽이 없어서 배꼽 뽑을 수 없으니까 배꼽 주변 중심에서 갈비를 뽑으면 중심에서 나왔다는 소리입니다. 동시창조고 중심에서 나왔다. 뭐 그 외에는 뭐 다른 기회에 또 말씀 좀 드리도록 하고, 이러니까 남녀 차별이 없는 겁니다. 중심에서 나온 거예요. 오늘 복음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시리아 여인, 응? 페니키아, 시리아 페니키아 여인인데 이교도였었어요. 이제 딸이 이제 마귀 들려가지고 구마를 요청하는데 예수님께서 무슨 종교 국수주의자처럼 박절한 모습이 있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원칙을 얘기한 거예요. 먼저 자녀들을 배불리 먹여야 한다. 자녀는 누굽니까? 이스라엘 사람을 말하죠. 자녀를 배불리 먹어야 한다. 자녀들의 빵을 아주 심하게도 얘기하죠. 자녀들의 빵을 집어 강아지들에게 던져주는 것은 옳지 않다 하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이 여인이 더 대단해. 예. 나 강아지 맞는데, <laughs> 그죠? 나 강아지 맞는데, 그래서 당신 자식들이 먹다 흘린 거라도 먹었을지는 않나? 말을 너무너무 잘했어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차이는 있지만 차별은 없고요. 그리고 우리가 서로 계획된 게 아닌 지금 만나는 순간 그 앞에 있는 사람하고 사랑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은 멀리 있는 사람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멀리 있는 사람은요, 갈등도 없어. 갈등은 항상 가까이 있는 사람하고 있게 되어 있어요. 국가도 그렇고 사람도 그래요. 항상 같이 있는 사람들이 갈등. 그래서 예수님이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는 거죠. 그런 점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오늘 가르침으로 봤을 때 모든 갈등들이 이제 어, 모든 갈등들이 있죠.
지연, 혈연, 학연, 또 여기서 났다, 아니면 외지인이다. 어. 그리고 뭐 그 여러 가지 종교의 갈등, 또 인격의 갈등, 또 가치관의 차이, 그 다음에 연령의 차이, 남녀의 차이, 가부장적인 차이, 차이로 말하면 얼마나 많아요. 근데 이 모든 갈등을 해소할 수 있는 키워드는 뭘까? 말입니다. 말. 보세요. 말이 거칠고 이러는 것 자체는 갈등을 해결할 수가 없어요. 음. 근데 어떤 말? 겸손한 말이 사랑을 이루고 구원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겸손한 말. 아마 이 여인은 대단한 게 자기 딸을 살리기 위해서 어떠한 수모도 견딜 수 있고, 그래서 겸손하게 얘기를 한 거죠. 나 강아지 맞는데 그래도 당신들의 가족 자녀들이 떨어진 빵을 먹을 수 있잖아요. 부스러기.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했어요? 네가 그렇게 말하니, 말, 말. 말은 정말로 구원의 키워드고요. 갈등의 키워드예요. 그래서 말 잘하는 것이 아니라 말을 아름답게 하고 말을 겸손하게 하는 말을 배워야 한다. 누구한테? 예수님한테. 그렇죠? 성경에 나온 예수님의 표현들. 음. 모든 갈등의 키워드는 말입니다. 그리고 갈등을 뛰어넘어서 분열의 시작도 거친 말에서 나오는 거예요. 거친 말. 그래서 말은, 그래서 하느님이 말씀이 됐잖아요. 말씀, 말씀하는, 말씀 성경 공부를 왜 해요? 지식이요? 그럼 필요하지만 성경 하나 공부하기가 수백 년에도 다 못해요. 하지만 사람에 대한 사랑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성경 공부를 안 해도 기본적인 하느님의 이 사랑은 한국 사람이면 다 알아들어요. 그런 점에서 오늘 오늘 이렇게 매일 미사를 오시는 여러분들도 뭐 삼 년 하면 성경 다 읽고요. 또 말씀 이렇게 강론 말씀 드리면 다 살아갈 수 있는 언어도 이제는 이제 수련은 여러분들이 아셔야죠. 그런 점에서 음, 이방인이다, 뭐 자, 자국민이다, 또 본토인이다, 뭐 타진이다. 뒤집어 보면 또 반대가 될 수 있어요. 나도 딴 데 갈 수도 있고 또 올 수도 있고 하는 거죠. 그래서 차이는 있지만 차별이 없는 사회. 가장 갈등의 해결은 말에서 나오는 것이고 그 말은 아름다운 말과 겸손한 말로 가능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